오늘은 우리 정 팀장하고 함께 리뷰를 할까 합니다. 저도 그렇고 저희 정 팀장도 그렇고 좋아하는 신발 브랜드 원탑을 꼽자고 한다면 살로몬.
살로몬.
살몬이라고?
살몬.
연어? 일단 저희는 편안한 걸 굉장히 추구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기능성, 모든 걸 다 갖춰놓은 복합적인 이제 집합체.
네.
근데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패션에서도 포인트도 굉장히 되고 저희가 입는 스타일, 그 다음에 저희 제품들이랑도 너무 잘 어울려서 좋아하는데, 살로몬 하면 가장 많이 보이는 신발이 뭐죠?
XT-6?
발음 똑바로 해라 진짜. <laughs> 그때도 조금 조금씩 보이면서 이제 관심이 가져지다가 엑스티 식스를 처음 구매했고 신었을 때 되게 만족감이 높았어요.
음.
편하기도 했고 조금 조금 지나다 보니까 이제 너무 많이, 그게 너무 안 좋다라는 부정적인 견해보다는 뭔가 개성이 떨어지는, 난 신발로 개성을 부리고 싶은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신발을 사랑하고 조금 그런 부분 때문에 다른 것들을 좀 소개해드리면 어떨까?
음, 그쵸. 네. 유행하는 게 이쁘지만 남들하고 같은 거 신고 싶지 않을 때 좋은 살로몬.
음. 살몬. 살로몬이 어떤 브랜드죠?
살로몬은 프랑스 브랜드로 스키 기어를 제작하면서 시작된 브랜드인데 스키 용품을 되게 잘 만들어졌다가 그거를 그대로 신발과 의류에 적용한 브랜드예요. 기술적인 것은 뛰, 네, 뛰어난 브랜드인 거죠.
월등히 뛰어나다. 그 기능성. 그래서 보면은 고어텍스도 많이 쓰고, 그러니까 신발에 방수, 방진, 기능적인 부분들에 대한 어필이 굉장히 많아. 그래서 일단 저희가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첫 번째로 이제 가지고 온 신발은 살로몬 은갈치 XT-4. 처음 보시는 분들은 어? 식스랑 같은 거 아니야? 약간 비슷해.
그쵸. 저도 처음 그렇게 생각했어요.
얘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발을 넣었을 때 그 안착감이라던가 그립감이 엑스티 식스랑은 확실히 달라요. 엑스티 식스가 발볼이라던가 이런 게 불편하셨던 분들한테는 굉장히 편안한 신발이 될 것 같고, 저희 실버 포인트를 보면 약간 카본의 바닥 느낌이 좀 사라져 있어가지고 트레일 러닝화로 이제 주 목적이 나왔기 때문에 밑에 보시면 살로몬 특유의 이 콘타그립, 이 돌기 부분이 추진력을 굉장히 많이 발휘해준다고 해요. 비 오는 날 신어봤는데 확실히 그립력이 좋긴 좋더라고.
음,
그 다음에 살로몬 이 퀵 드로우, 이 시그니처 디자인이죠. 얘는 정말 끈을 풀르고 매고 할 때 너무 편하고, 그 다음에 이 컬러 배색이 너무너무 밸런스가 너무너무 좋아서, 얘 같은 경우에 근데 또 슬픈 현실이 하나 있어.
너무 편하죠. 음, 어떤 거죠?
요즘에도 구매를 할 수 있나? 봤더니 사실 좀 구매가 어렵더라고.
올랐어요, 가격이?
이제 정가로 아이엠샵에서 구매를 했었는데 이백칠십 기준 크림에서 지금 육십만 원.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진짜 이걸 꼭 구매하겠다 하면은 해외 직구나 resell가 붙지 않은 수준에서는 괜찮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으면 요즘에 너무 과열된 것 같아서 좀 슬픕니다. 응?
근데 원래도 비싼 가격에 형성되어 있잖아요. 데일리 신발로 생각하기보다는 그냥 등산화를 하나 산다고 생각하면 그 가격이 괜찮은데, 근데
사실 진짜 삼십만 원에 가까이 되는 신발을 산다는 것 자체가 어, 진, 예, 예, 그거를 그냥 무턱대고 아무 생각 없이 무지성으로 산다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아무튼 얘는 패션으로 생각해도 조합하기 너무 좋고 진짜 이 기능을 백 퍼센트 활용해서 신는다고 하시는 분들도 너무 좋고, 요 메쉬 자체도 굉장히 내구성 좋은, 예, 마모가 가장 적게 되는 메쉬를 사용했다고 해요.
음, 그거는 기능이 확실하게 들어가지 않는 이상, 네. 음, 맞아요. 음,
만약에 정말 좋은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고 하면은 굉장히 살로몬 중에서 정말 제일 추천드리는, 예, 시리즈 중에 하나입니다. 발볼도 그렇고 옷 매칭도 편하고 편하고 일단, 예, 좋습니다.
음,
내가 이거 너한테 오십에 팔게.
좋습니다. 다음 거요.
두 번째로는 저는 사실 운동하고 스포츠를 굉장히 좋아해요. 좋아해서 러닝도 이번에 시작을 했는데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러닝 하시나요?
음, 아, 저 러닝 합니다.
아, 러닝 하세요?
네.
어, 맞아요. 그래서 러닝 하는 거 저번에 제가 봤는데 한 번 들었나? <laughs> 비 와서 안 하고 추워서 안 하고.
겨울이라 약간 휴식 타임.
그치?
네, 주,
이름 한 번만 알려주십시오.
살로몬 센스라이드 투입니다.
이거는 실제로 러닝할 때 호카 오네오네 본디 세븐 이 센스라이드 투랑 번갈아 가면서 신어요.
음.
번갈아 가면서 신을 때 왜 번갈아 가면서 신냐? 그날 러닝 복장에 따라 조금 다릅니다.
어.
아, 생각보다 조금 신경 써야 돼요. 레깅스 스타일 때는 얘를 얄쌍하니까.
음, 얄쌍하니까. 호카는 좀 뚱뚱하니까.
그래서 어, 호카 같은 경우에 조금 긴 바지나 sweat pants에다가 할 때 호카를 신는데, 어, 얘는 사실 기능적인 측면을 말씀드리는 거는 런닝을 기준으로 말씀드린 게 가장 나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데, 런닝 용도니까 그 용, 그 용도로 사용하고 있고, 센스라이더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신기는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그 용도로 사용하고 계시, 사용하시고 계시니까. 예. 음, 맞아요.
이게 확실히 통풍이 잘 되고 시원하고, 그 다음에 접지도 좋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이 굉장히 유연해서 이게 뛸 때 이거 이펙트 되냐?
음, 음.
<laughs> 이거 뛸 때 이 부분이 굉장히 스트레스가 적어가지고 너무너무 좋아요.
예.
그래서 살짝 앞에도 조금 들려 있잖아요. 그 다음에 굉장히 가벼워.
어우, 퍼포먼스,
근데 러닝하는 러너들을 위해서는 굉장히 추천드리는 살로몬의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살로몬이 이렇게 기능적인 신발들을 제작하는데 신경을 많이 써서 트레일 러닝 아니면 그냥 음, 로드 러닝, 하이킹 그런 특화된 신발이라.
로드러닝, 하이킹. 그리고 특징 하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모르시더라고요. 얘 퀵드로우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이쪽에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엑스티 포도 있고 식스도 있고 다 있어요.
살로몬 웬만한 제품은 퀵드로우 있는 건 다 있죠.
확실히 살로몬이 로드러닝이나 아니면 하이킹이나 이런 데 특화됐다는 거가 여기에서 약간 디테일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자, 그 다음 우리 하이라이트죠. 바로 살로몬 모크 삼 점 영입니다. 얘는 끈이 없는 쉐입이에요. 슬립온 스타일로 신을 수 있고, 얘는 정말 가벼워.
너무 가벼워요.
음. 나 손에 뭐 있는지 모르겠어.
아, 신발 입는 게 너무 잘 보여요.
아, 그래? 있어. 아, 너무 잘 보여. 이 신발의 주 목적은 뭐냐면 리커버리 슈즈입니다. 리커버리 슈즈라는 거는 내 발이 피로했을 때 이걸 신으면서 회복을 시켜라. 그러니까 예를 들면 등산에 갈 때 얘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뒤에다 꽂는 거예요. 요렇게 놓고 가거나 걸어서 가서 발이 너무 피로하잖아. 그때 이거를 딱 신으면 정말 힐링이 될 정도로 굉장히 편안하고, 많이 걸어야 될 일이 있을 때도 사실 그러면은 발이 불편하려나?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많이 걸을 일이 있을 때도 이걸 신었는데 불편하지가 않아. 이런 리커버리 슈즈나 편안한 쿠션감을 자랑하는 것들은 장시간 사용하면 허리가 아프거나 발바닥이 되게 아프거든요.
네. 네.
오히려 딱딱한 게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 푹신한 편은 아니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이게 안에서도 발이 살짝 놀긴 하거든요. 여기 부분에 여유가 좀 있어서. 그래서 좀 불편할까 했는데 전혀 불편하지 않더라고요. 그 다음에 정말 오래 신었는데 여기 찢어지지도 않아.
어, 그러네요.
목이 있는 양말에 반바지를 입고 작년 여름에 굉장히 스타일링을 이렇게 많이 했었어요. 양말을 없이 신으면, 없이 신으라고 만든 거긴 한데 없이 신으면 너무 정말 계곡 놀러 온 느낌이라 저는 양말을 신고 스타일링을 했을 때도 되게 멋스러운 제품이다.
저는 얘를 딱 보고 나서 떠올랐던 게 그냥 검정 색깔 나일론 바지, 긴 바지에 신으면 되게 예쁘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샀거든요.
그렇지. 음, 음. 맞아요. 이게 진짜, 그리고 색감이 나 맨 처음에 봤을 때는 어, 검정이 아니네?
음,
오묘한 그라데이션이 돼 있어.
맞아.
검정, 차콜, 약간 여기는 약간 그레이빛이 돌아. 그치?
음, 안 보여.
안 보이지? 안 그러면 빼, 새끼야. <laughs> 얘 같은 경우에는 정말 여름에 편안한 슈즈를 찾는다고 하면 굉장히 추천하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세 가지를 이제 말씀을 드려봤는데, 저 신발을 신고 저 기능이 탑재된 거를 실제로 그 기능을 발휘해 봤으면 좋겠는 거지. 저걸 신고 꼭 등산을 가봐라 이건 아니지만 약간 그 기능성을 만든 거니까 왜 비싸고 왜 좋은지 느끼려면 실제로 그걸 한번 느껴보는 것도 좋, 좋다. 왜냐면은 이번에 백패킹하고 등산하고 시작해서 그거를 확실히 느끼고 있으니까. 살로몬이라는 신발을 접해보지 않았던 분들은 한 번씩은 접해봤으면 좋겠고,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